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이혼 전문 변호사다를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분이 한 이십 년 넘게 이혼 사건만 다루셨다고 하는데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혼 과정의 어떤 법률적인 부분 또 실무적인 지식들을 담아내셨어요.
네, 맞아요. 이 책 보면 협의 이혼부터 조정, 재판상 이혼까지 쭉 다루고 있고요. 또 위자료나 재산분할, 뭐 양육권 문제처럼 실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걸 실제 사례랑 같이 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런 전략까지 잘 설명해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방대한 내용 중에서 정말 핵심만, 엑기스만 뽑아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뭐부터 시작해볼까요? 이혼 종류부터 간단하게 짚어볼까요? 보통 뭐 당사자끼리 합의하면 협의 이혼, 법원에서 조정을 거치면 조정 이혼, 이게 다 안 될 때 이제 소송으로 가는 재판상 이혼이 있는 거죠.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재판상 이혼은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법에서 정한 사유가 있어야만 가능해요. 민법 제팔백사십 조에 보면 여섯 가지 사유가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실제 소송에서 가장 많이 문제되는 건 아무래도 배우자의 부정한 행위, 그리고 심히 부당한 대우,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아, 부정한 행위하면 보통 이제 외도, 바람 피우는 걸 생각하게 되는데요. 예전에 그 간통죄 있었을 때랑 지금이랑은 좀 다르지 않나요? 뭐 입증이라든지 그 범위라든지.
네, 아주 정확히 보셨어요. 예전 간통죄는 그 성관계 자체를 입증하는 게 중요했지만 폐지된 이후에는 부정한 행위의 범위가 훨씬 넓어졌어요. 뭐랄까, 꼭 성관계가 아니더라도 부부 사이의 정조 의무에 어긋나는, 그러니까 배우자 아닌 사람과 좀 부적절해 보이는 그런 관계를 의심하게 하는 행위들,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될 수 있는 거죠.
그럼 증거는 어떻게 확보하나요?
증거 확보 방법도 좀 변화가 있었는데요. 특히 그 이천십오 년에 간통죄 없어지고 나서 통신사들이 통화 내역 같은 거 잘 안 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 대법원에서 판결이 하나 나왔어요. 그 문서 제출 명령이라는 걸 통해서 통화 기록 조회가 다시 가능해졌다는 거. 이건 좀 주목할 만해요.
아, 문서 제출 명령이요? 법원이 명령하는 건가요?
네, 법원이 이제 통신사 같은 제삼자한테 관련 자료 내놓으라고 강제하는 제도예요. 이게 다시 가능해진 거죠. 물론 뭐 숙박업소 들어가는 영상이라든지 데이트하는 사진 같은 직접적인 증거 확보 노력도 여전히 중요하고요.
그렇군요. 통화 기록 확보가 다시 된다는 건 꽤 큰 변화네요. 증거 싸움에서요. 그럼 다음으로 그 심히 부당한 대우, 이건 구체적으로 어떤 걸 말하는 건가요?
이건 뭐 지속적인 폭행이나 폭언, 모욕, 학대 이런 것들이 해당돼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꼭 진단서 끊을 정도로 심하게 맞지 않았더라도 음, 좀 경미한 폭행이나 폭언이라도 그게 계속 반복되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심하지 않아도 반복되면요?
네. 그래서 만약에 폭행을 당했다면 바로 병원에 가서 의사한테 배우자한테 맞았다 이 사실을 꼭 얘기해서 기록을 남겨야 하고요. 아니면 경찰에 신고해서 출동한 경찰관한테 진술하는 것도 아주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뭐 맞은 부위 사진 찍어두는 건 기본이고요.
아, 경미해도 반복성이 중요하다. 이건 꼭 기억해야겠네요. 자, 이혼 소송하면 또 빠놓을 수 없는 게 위자료란 재산분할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게 제일 치열한 부분인데 이 두 가지 차이점부터 좀 짚어주시죠.
네, 위자료는 그 혼인관계를 망가뜨린 책임이 있는 배우자, 우리가 보통 유책 배우자라고 하죠. 그 사람한테 청구하는 정신적인 고통에 대한 배상금이에요. 반면에 재산분할은 결혼 생활 동안 부부가 같이 노력해서 만든 재산 있잖아요. 그걸 각자 얼마나 기여했는지 그 기여도에 따라서 나누는 절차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잘못했는지 그 유책 여부와는 별개로 진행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위자료는 잘못한 사람에게, 재산 분할은 기여한 만큼. 그 기여도가 핵심이군요.
그렇죠.
그럼 어떤 재산까지 분할 대상이 되는 건가요? 뭐 연금 같은 것도 해당되나요?
네. 국민연금이나 공무원연금 같은 것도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분할 대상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결혼 전에 각자 가지고 있던 재산이나 뭐 상속받거나 증여받은 재산, 이걸 법에서는 특유재산이라고 부르는데요. 원래는 분할 대상이 아닌데 만약에 상대방 배우자가 그 재산 유지나 가치 상승에 기여를 냈다, 뭐 같이 노력해서 그 가치가 올랐다, 이러면 그 기여한 만큼은 또 분할 대상에 포함될 수가 있어요.
아, 내 원래 재산이라도 기여가 인정되면 나눌 수 있다.
네. 심지어는요, 재산은 하나도 없고 빚만 있는 경우에도 그 빚을 어떻게 나눌 건지 이걸 정하기 위해서 재산분할 청구를 할 수 있게 됐어요. 이것도 중요한 변화예요.
와, 재산뿐 아니라 빚까지 나눌 수 있다니. 참 현실적이네요. 근데 그 원칙적으로는 잘못한 배우자, 그러니까 유책 배우자는 이혼 소송 못한다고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이 책 보니까 예외도 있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대법원에서 아주 예외적인 경우를 인정해주고 있어요. 예를 들면 어, 상대방 배우자도 사실상 이혼할 만함이 있다거나 아니면 유책 배우자가 상대방하고 자녀들 정신적 고통에 대해서 충분히 배려하고 보상을 해줬다거나 또는 뭐 혼인관계가 깨진 지 너무 오래돼서 이제 와서 누구 잘못이 더 크냐 따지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다. 이런 상황에서는 유책 배우자라도 이혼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게 법원 입장입니다.
아, 관계 회복이 완전히 불가능하다고 판단될 때군요.
그렇죠. 그런 예외적인 경우죠.
네, 오늘 내가 이혼전문변호사다 이 책을 통해서 이혼 소송의 어떤 핵심 쟁점들 그리고 실무적인 조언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이혼 사유를 입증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또 재산 분할 기준은 얼마나 복잡한지, 그리고 법원의 태도 변화까지 아, 정말 고려할 게 많네요.
네, 정말 그렇죠. 결국 이 법적 다툼이라는 게 얼마나 증거를 잘 모으고 전략을 잘 세웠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요, 이 책에서 언급된 좀 흥미로운 전략 하나 던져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실제로는 이혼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서도 협상에서 좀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려고 일부러 나는 이혼 절대 안 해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상대방의 양보를 끌어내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법정 다툼 이면의 심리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